매주 월요일 코너입니다. 종교 너머 아하. 종교의 우를 넘어 이웃 종교에게 배우고 종교 본연의 역할에 대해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인데요. 최근 개신교 젊은 목사님 세 분이 뜻깊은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에 대한 책임의식을 갖고 이로 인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들을 돕기 위한 모금 운동에 나선 건데요. 이른바 오병이어 프로젝트입니다. 오병이어는 성경에 나온 이야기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인 기적의 이야기인데요. 개신교인들이 작은 정성을 모아 소상공인을 돕고자 하는 운동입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예하운 선교회 대표 김디모데 목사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간단히 소개와 인사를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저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운동을 하는, <laughs> 예, 이름이 좀 깁니다. 그래서 예하운 선교회 대표 김디모데 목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지난해에 한번 어, 목사님을 인터뷰한 바가 있는데 오랜만에 다시 한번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 분 목사님이 오병이어 프로젝트를 시작했다고 들었는데요.
예.
어떤 프로젝트인가요?
예. 어, 작금의 그 코로나십구 확산에 대한 그 광화문 광복절 집회 이후에, 예, 좀 도의적 책임이 한국교회에 있다라는 그런 취지 아래 그 개신교계가 좀 나서서요. 그 어려운 요새 경제적으로 정말로 고통받고 많이 힘들어하고 계시는, 어, 소상공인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좀 개신교계가 이 사회적 책임과 또 도의적 책임을 지고 십시일반 좀 마음을 모아서요.
음.
그 지역에 있는 소상공인들을 좀 돕자, 이제 그런 취지로, 예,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이 오병이어라는 것이 이제 성경에 나온 어, 그런 기적 같은 사건인데 이 이야기도 좀 해주시죠.
네. 예. 오병이어가 이제 사람들이 이제 들 빈들에 모여 있을 때요. 그 한 사람이 가지고 온 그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그 예수님께서 이제 기적을 일으키셔서 많은 사람들이 풍족하게 먹고 나눌 수 있었다라는 그런 기적 이야기입니다. 그게 이제 복음서에 모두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와 같은 취지와 마음으로, 어, 한국 개신교회가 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이 어려운 때에, 어, 십실반 나눠서 모두가 좀 이게 풍족하게 다시금 회복되고 이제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의미로 저희가 오병이어라고 이렇게 프로젝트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음. 네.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였다는 이야기. 어, 작은 나눔이 또 다른 나눔을 낳고 모두를 살리는 어, 생명의 기적을 일으킨다 하는 이야기인데요. 그 세 분 목사님이 어떻게 좀 만나게 되셨어요?
예. 예. 어, 조믿음 목사님, 예, 바른미디어 조믿음 목사님하고요. 그리고 나음과 이음, 이 오지호 목사님 같으신 경우, 저희가 평소 때에도 이렇게 공익적인 프로젝트나 일들을 할 때 자주 이렇게 교류를 하고 평소 때 알던 지인분들이셨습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일전에도 한번 이 유튜브 방송을 같이 진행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친분이 있으시던 분들이신데 이제 각 교단도 다르고 그리고 하는 일도 다르지만 이번 개신교계에서 특히 코로나 확산의 책임이 크니 우리가 좀 같이 연합을 해서 개신교의 단체들과 목회자들이 좀 나서서 이렇게 힘을 모-, 모았으면 좋겠다.
음.
이제 그런 취지로 저희가 이렇게 함께 이 프로젝트를 협력해서 진행하기로 그렇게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네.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최근 개신교 내에서 코로나십구 확산에 대한 책임을 통감하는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좀 젊은 목사님들, 그 젊은 분들이 주로 더 좀 책임을 통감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개신교 내에 좀 전반적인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어, 개신교 내부의 전반적인 분위기는요. 일단은 적어도 이 이번 광화문 집회, 광복절 광화문 집회 이후로 코로나십구 확산에 대한 그 책임, 그리고 그 전후로 해서도요, 어, 특히 개신교회가 정부의 방역 지침을 종교 탄압이라고 바라보고 비협조적으로 나왔던 이런 기존 그 교회들의 행태들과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실망과 그리고 절망감을 안고 있고요.
네.
그리고 뭐 저희 세대뿐만이 아니라 이미 적지 않은 많은 이 개신교계 목회자들과 그리고 그 교인분들도 이런 문제에 있어서 많은 이 우리 사회의 미안한 마음과 도덕적 책임에 대해서 큰 이 사죄하고 사과드리고 싶은 그런 죄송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위기는 기회란 말도 있듯이 이를 계기로 해서 앞으로 진정한 기독교 정신이 무엇인지 우리 기독교인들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될 것 같은데요. 앞으로 이 오병이어 프로젝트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
예. 시월 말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어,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지점은 이 오병이어 프로젝트는 어, 저희가 일단 이 한국 개신교계를 타깃으로, 그러니까 이 오병이어 프로젝트의 대상은요, 개신교인들입니다.
네.
예, 왜냐하면 이 개신교가 다른 타종교들에 비해서 코로나 방역과 그리고 예방에 있어서 너무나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비협조적으로 나왔고, 그리고 이번에 광화문에서 광복절날 있었던 그 집회의 주요 핵심 세력이 개신교회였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가 오병이어 프로젝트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모금을 하려고 하는 그 모금의 참여 대상은요, 어, 확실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불특정 다수가 아니고요. 개신교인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모금 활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이 개신교인 분들께서 참여해 주셔서 이렇게 모금을 해주시면 저는 이 모금액을 저희 오병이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랑제일교회 인근에 있는 장위시장이라고 있습니다. 예, 거기 소상공인 분들과 상인 분들께 저희가 전액 다 이렇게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오병이어 프로젝트의 취지와 목적이 단순히 사랑제일교회 주변에 장위시장 상인분들만 돕는 차원이 아니고요. 이러한 운동을 보고서 전국에 있는 개신교회가 각 교회 인근과 지역에 있는 지금 어려우신 상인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모금 운동을 벌여서 그분들께 우리가 기부를 하고 함께 지역사회 고통을 나눠서 지자, 이제 그런 취지로 저희가 이렇게 오병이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시월 말까지 저희가 모금 운동을 하고요.
네.
이 모금이 다 되는 대로 전액을 저희가 장위시장 그 상인분들을 찾아뵙고 직접 전달할 예정입니다.
네. 제 목사님 말씀해 주신 대로 이 오병이어 프로젝트, 어, 곧 종교의 존재 이유일 것 같습니다. 아, 종교가 있는 그 지역사회 내에서 어려운 이들을 돕는, 아, 그런 일을 하는 건데요. 이제 이웃 종교에서도 물론 이를 본받아서, 어, 또 할 수 있는 역할을 잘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목사님은 현재 예하운 선교회 대표와 기독교 중독연구소 청소년 분과장을 또 맡고 계시는데요. 지금 주로 하는 활동에 대해서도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지금 기독교 중독연구소에서 이 청소년 분과장 활동을 하면서요. 어, 지난 팔 년 이상 그 우리 한국 사회에 또 다른 문제로 대두된 게 이제 중독 문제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중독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아이들, 그리고 그 가정들, 그리고 부모님을 이렇게 상담하고 회복할 수 있도록 이제 가이드라인을 교육시켜주고 치유해주는 그런 사역을 해왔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스텔라데이지호 시민대책이라고 있습니다. 그 세월호와 그 비슷한 유형으로 또 침몰했던, 예, 선박이었는데요. 해외에서 이게 침몰되는 바람에, 그리고 대통령 대선, 지난 대선 때 그 시기에 이 사고가 발생해가지고요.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스텔라 데이지호 침몰 사고를 진상규명과 그리고 이 실종자 가족분들이 이 그 실종 선원들을 다시 만나고 또는 이제 유해, 혹시라도 이제 사망자가 있으면은 유해 수습이라도 할 수 있을 때까지 제가 좀 이렇게 도와드리기 위해서 시민대책위에서도 함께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그 밖에도 역사시민단체에서도요, 또 우리 나라에 있는 그 교과서들, 국사 교과서에 친일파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예.
그래서 그 친일파들에 대해서도 다음 세대 아이들한테 자세히 이 역사관을 심어주기 위해서 어, 시민사회 단체에서 다양한 곳에서 이렇게 적을 두고 활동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네. 그 보통 목사님들의 활동이라고 하면 그 교회 사목을 떠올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목사님께서는 그 외에도 어, 사회적인 활동, 또 소외된 이웃을 위한 활동, 특히 청소년들을 위한 그런 활동도 활발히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
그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굳이 제가 좀 이렇게 뭐 편견을 갖고 말씀드린 건 아닌데요. 그 주로 어르신들이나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 사고관이나 이 생각이 바뀌기가 쉽지 않으십니다.
음.
근데 이제 다음 세대 아이들, 어린이들, 그리고 청소년들은 한창 이제 사고관이나 사고체계가 형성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이렇게 건강한 사고와 이렇게 건강한 이야기들을 해주면 어, 이 아이들이 나중에 자라서 우리 사회에 정말로 귀한 그 일꾼들로, 그리고 우리 사회의 타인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어른들로 자라날 수 있는 그런 미래 꿈나무들이기 때문에, 물론 좀 이렇게 성인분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사역을 하기도 하지만 이 다음 세대 아이들한테 주로 이렇게 주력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이제 목사로서 이런 일을 하는 것은요, 어 좀 아쉽게도 그 개신교회가 어 좀 교회 중심적인 프로그램이나 일들이 많습니다.
네.
좀 교회 밖에서 좀 소, 우리 사회에 소외된 이웃이나 아니면 사회적 약자, 그리고 이제 구조악으로 인해서 희생당하는 여러 가지 이런 부분과 문제들에 대해서 좀 교회에서 가장 좀 취약한 부분이 교회 담장 너머 우리 사회에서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다양한 일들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소극적이거나 잘 인지를 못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주로 해왔던 사역이 다음 세대와 그리고 주로 교회 밖에서 그 사회 한가운데서 이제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기독교적 가치가 담긴 이런 일들을 해오게 됐습니다.
네. 참 중요한 역할 해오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 종교인이라고 하면 뭐 교회 가서 사찰 가서 기도만 하는 어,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역할을 해내는 에, 그런 게 바로 진짜 종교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자, 그런데 한편으로는 종교를 믿는 청소년들이 줄어들고 있고요. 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또 종교에 대한 사회적 신뢰도가 또 줄고 있다는 부분이 참 안타까운데요. 어느 한 종교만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종교가 제 역할을 잘 해나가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전체 종교계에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예. 예, 저는 그 이제 목사다 보니까요. 예, 성경에 있는 그 예수님 말씀을 좀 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예수님께서 어, 우리들로 하여금 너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하셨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교회로 따지자면 교회의 소금과 빛이 되라고 한 적이 없으세요. 그러니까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고 그러셨죠.
음. 네.
예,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의 역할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현상 유지와 기득권 유지를 위해서 힘을 쏟는 만큼 저는 종교는 부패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어, 기독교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교의 역할은 타자를 섬기는 것에 진정한 의미가 있는 것이죠. 자기 스스로를 부욕케 하고 그 기득권 유지나 그리고 현상 유지를 위해서 과도하게 투자하거나 과도하게 이렇게 신경을 쓰는 것은 어떤 종교든지 그 근본적인 자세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개신교회뿐만이 아니고요. 어떤 종교든지 간에 우리 그 종교의 틀을 넘어서 이 타자의 아픔과 고통과 그리고 그분들의 신음에 귀 기울일수록 그 종교는 건강한 종교인데, 오히려 그 특정 종교, 자신이 속한 그 종교 범위 내에서 자신이 오로지 잘 먹고 잘 사는, 저희가 우리 흔히 기복주의라고 그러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자신의 어, 입신양명, 양명과 부귀영화를 위해서만 종교를 추구하면 저는 그건 어떤 종교든지 다 타락하고 부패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기존에 그 저희 특히 개신교계는 좀 많이 배가 불렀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더 가난해지고 더 청빈해지고 더 나눔으로써 어, 어, 기독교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교계가 이렇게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시기에 본연의 근본 자세로 돌아가서 우리 사회에 좀 기여를 했으면 좋겠다. 예, 그런 생각입니다.
예. 그 우리 원불교 교전에도 종교의 역사를 잘 살피고 또 이웃 종교의 동향을 또 살펴서 대중에게 어떻게 하면 환영을 받고 또 배척을 받았는지 잘 살펴서 고치고 고치고 또 깨우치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신 바가 있는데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마지막으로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많은 이들에게도 목사로서 좀 힘이 되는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일단은 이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서 모두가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목사로서는 너무나 죄송하다. 개신교회로 인해서 코로나 확산이 된 이 도의적 책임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요. 어, 개신교인으로서 그리고 목사로서 그리고 어, 전광훈 그 목사와 사랑제일교회 빨 그 확산이 어, 궁극적으로 저들의 문제지 뭐 일부 교회 문제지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저는 부적합하고 그 부끄럽고 죄송스럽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부라고 말하는 것도 상당히 그 구차한 변명에 불과하고요.
음.
그래서 저는 어, 목사로서 개신교인으로서 좀 죄송하고 그리고 송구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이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너희가 너희가 서로 짐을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서로가 어렵고 힘들수록 그 짐을 좀 나눠 짐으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이 우리 사회에 계신 많은 분들이 어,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가고 그리고 또 이 시기에 지금 좀 안 좋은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간간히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 들려오는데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그리고 기운 내시고 힘내셨으면 좋겠다. 예, 이렇게 좀 위로와 응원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오늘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어, 기독교계의 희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목사님 말씀대로 이제 기독교 정신을 우리 사회에 바로 세워서 우리 사회의 모범이 되고 또 존경을 받는 좋은 종교로 다시 또 어, 이어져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예.
예하운 선교회 대표 김디모데 목사님이었습니다. 목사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